광주에프씨의 이정효 감독이 전북 현대의 감독 후보로 거론되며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그 시점, 이제는 확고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루머 속에서 흔들리던 광주의 분위기를 바로잡고 이천이십오 시즌을 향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이정효 감독의 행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잔류 결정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더 높은 목표를 향한 도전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축구팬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광주에프씨의 이정효 감독이 팀과의 동행을 계속 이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광주는 오늘 이정효 감독과 이천이십오 시즌 연봉 협상을 마무리 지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감독님은 사 년 연속으로 광주를 이끌게 되며 팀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최근 전북 현대 감독 후보로 거론되며 결별설이 돌았던 이정효 감독. 하지만 그는 결국 광주에 남기로 선택했습니다. 구단 측은 어수선한 분위기를 바로잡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시즌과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경기 준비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는 이제 이천이십오 시즌과 ACLE 십육 강 진출을 위한 선수단 구성을 서두를 예정이며 내년 일월 삼일에는 태국 코사무이로 전지훈련을 떠나 본격적인 담금질에 나섭니다. 광주의 첫 경기는 내년 이월 십일일 중국의 산둥 타이산과의 ACLE 리그 스테이지 칠 차전 원정 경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정효 감독과 광주에프씨의 새로운 도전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